오늘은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담은 타임머신 카메라를 만들 거예요. 작품을 만들며 일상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말을 살펴보아요. 도안, 색칠 도구, 가위, 풀 준비해주세요. 도안을 색칠해주세요. 테두리 부분도 색칠해주세요. 도안 색칠이 끝나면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장면을 생각해 그려주세요. 과거, 현재, 미래 장면에 어울리는 문장을 적어보세요. 그림을 색칠하고 꾸며주세요. 외곽선에 따라 잘라주세요. 빗금칸을 접을 거예요. 과거, 미래 빗금칸은 뒤로 접고 현재 빗금칸은 앞으로 접어주세요. 빗금칸에 풀칠합니다. 빗금칸과 카메라 무늬를 맞추어 붙여주세요. 시간 순서에 따라 이어서 붙여주세요. 뒷부분을 접어 하나의 카메라로 만들 수 있어요. 타임머신 카메라 완성! 접었다 펼치면서 타임머신 카메라 속 현재, 과거, 미래를 살펴보세요.